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인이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네 생물 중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면서 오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이 네 생물 중에 하나는 천상 보좌에 있었던 그 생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재앙이 벌어지고 있는 것들이 이 천상의 보좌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우레소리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어, 우리 주님의 음성이라고 어, 소개되었었기 때문에 천상 보좌에서 내려오는 명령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네 가지의 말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네 가지 말탄 자들이 어, 보여주는 이 재앙의 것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제시되고 있는 것이고, 그 명령에 의해서 제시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명령을 거두셨을 때에 명령이 멈춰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재앙들이 벌어졌을 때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측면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서 흰 말 그리고 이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표현들이 마치 이제 예수님을 표현하는 것처럼 오해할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이것을 긍정적인 어, 인물로 봐야 하느냐 아니면은 재앙을 가지고 오는 존재로 봐야 하느냐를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어, 일단은 우리는 이 네 말을 탄 자들을 어, 부정적인 요소들로 이 재앙의 어, 시퀀스로 이루어진 네 가지의 세트로 어, 읽게 될 거예요. 우리가 레위기를 살펴보면 레위기에서 일곱, 어, 일곱 배의 어, 이 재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일곱 배의 재앙이 이제 네 번의 시퀀스를 통하여서 이제 네 가지의 종류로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아, 그것과 유사한 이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것이 이제 확장되는 게 에스겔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어, 이 일곱 배의 재앙이 네 번, 어, 반복되는 과정, 그리고 그런, 어, 내용들을 우리가 내 말을 통하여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에스겔을 통하여서는 이 말들이 사방으로 흩어지는, 전 세계로 흩어지는 이런 모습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재앙이 퍼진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 네 가지의 말들은 예수님으로 볼 수는 없고 어, 이 재앙의 한 세트로 읽어야 한다고 우리는 읽게 될 겁니다. 그리고 더 크게 봐서는 이제 육 장부터 시작해서 이제 일곱인, 뭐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뭐 이렇게 쭉 나가게 되겠지만, 이제 이 흰 말이 보여주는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 어, 이 재앙은 어떤 의미를 가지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 이 이김은 결국에는 이 전쟁의 기본적인 본질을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이 갈등, 이 세계와 세계가 어떻게 갈등하는가, 서로가 이기려고 또 경쟁하려고 더 높은 자리에 가려고 하는 그 모든 과정들을 우리가 상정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싸움 가운데 일어나는 이 비정함, 이런 것들을 이기려고 하는 이 첫째 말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인을 떼실 때에 둘째 생물이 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또 다른 붉은 말이 나오게 되는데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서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어, 되어 있어요. 화평을 제거하고 서로 죽이게 하는 큰 칼을 받는 것, 이것이 이제 어, 훨씬 더 강력한 이 전쟁의 모습을 보여주게 어, 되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화평을 제하고 서로 이제 갈등을 갖는 이 칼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결합이 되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가 있죠. 어, 예수님께서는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이 칼을 주러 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전쟁에 대한 의미라기보다는 여기에서 우리가 읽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참고해 보면 어, 전쟁은 이제 이기고 이기려고 하는 첫 번째 말이고, 두 번째는 그 가운데에서 이 박해가 분명히 나타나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이 강조된 표현으로 우리가 읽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모든 시대 가운데에서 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받게 되는 이 박해가 끊이지 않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죠. 어, 계속된 그 갈등 가운데에서 어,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신 이유 자체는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지만 그것을 방해하는 악의 세력은 끊임없이 평화를 방해하고 박해와 갈등과 폭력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세 번째 인을 떼실 때에 어, 이 셋째 생물이 오라라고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게 되는데 그 탄자가 손에 거울을, 저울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어, 이 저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근을 상징하는 어, 표현이 될 겁니다. 네 생물 사이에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어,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어, 흉년은 한마디로, 이 기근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물가를 폭등시키죠. 어, 물가가 폭등되면은 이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진다는 건데, 그레고리 빌이라고 하는 학자에 따르면 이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라고 하는 이 가격 자체는 평시 대비 여덟 배에서 열여섯 배 정도 되는 가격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어, 이것이 모든 것을 다 황폐화시킬 만큼 엄청난, 아, 이 기근까지는 아니지만 어, 실제로 엄청나게 비싼 가격인 것은 맞죠. 어, 이 저울이 지금 왜곡되고 있고, 예, 이 균형이 깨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아라. 어, 감람유와 포도주는 말하자면 이제 비싼 물건들, 원래도 이제 비싼 물건이고 생필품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부자인 사람들에게는 효과가 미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회 경제 이 제도권 안에서 늘 언제나 타협하지 않기 때문에 받는 불상사들이 크게 되죠. 그래서 그들은 늘 언제나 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가난을 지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어, 더욱더 큰 극심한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어, 이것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완전히 파멸적인 경제적 기근은 아니고, 또 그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가난하고 어렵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적으로 노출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그렇게 어, 읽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그래서 마찬가지로 읽을 수 있는 것이 이 박해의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게 되죠. 어, 이 측면을 우리가 좀 강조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넷째 인을 떼실 때에 어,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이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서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여기에서 이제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이게 아까 이야기했던 이 어, 레위기에 나오는 어, 일곱 배의 재앙이 이제 네 번 반복되는 아, 그 어, 장면에서 아, 이것들이 이제 동일하게 전쟁과 흉년과 어, 짐승들이 등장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어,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런 재앙들이 벌어지는데 이 재앙이 얼마만큼의 어, 세계에서 벌어지느냐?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서 일어나게 돼요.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어, 네 마리의 말은 어, 전 세계를 향하여서 흩어지면서 영향력을 미친다라고 그렇게 읽었는데, 어, 그렇게 에스겔에서 등장을 하는데 여기에서는 권세를 사분의 일의 권세만 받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받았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들이 전 세계를 어, 흩어져서 다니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제한된 힘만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이 아무리 전 세계를 향하여서 흩어진다고 할지라도 그들의 힘은 결국에 사분의 일 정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박해라고 하는 것의 본질적인 내용은 뭐냐면 주님께서 이 박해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지금 허락된 힘이 있기 때문에 이 허락된 힘을 가지고 그들이 사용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 박해받는 가운데에서 그들이 타협하지 않고 그들이 온전히 순종하면서 어린 양을 따르기 시작할 때 그들은 온전한 이 영광 가운데 어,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어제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어, 그런데 그 박해 가운데에서 타협하게 돼버리면 어, 그들과 함께 어, 멸망하게 되겠죠. 어, 이 과정을 우리가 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박해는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불시험과 같은 어, 존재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그 불시험이 임했을 때 어떤 어, 태도를 가지느냐. 어, 명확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생명을 잃지 않을 정도로 제한된 힘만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한된 힘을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힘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제어하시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섯 번째 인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렇게 죽임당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거죠. 주님께 호소함이라. 우리의 억울함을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까지 고통스러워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그렇게 호소할 때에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여기 흰 두루마기는 이 착한 행실이라고 나눴습니다. 착한 행실로서 그들이 믿음을 잘 지킨 자들이고 그들에게 그런 상급을 주시면서 흰 두루마기를 주시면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제 쉬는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그들은 잠시 안식을 취하게 될 겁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행하실지, 언제 그 일을 어, 실행하실 건지, 그것은 우리의 계획을 넘어서는, 우리의 지식을 넘어서는 어, 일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해서 이 모든 것들이 지금 하나님에 의해서 제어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그 억울함에 대해서 무시하시는 것도 아니고 듣고 계시고 그 박해와 환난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그것들을 제어하고 계시고 제한된 힘만을 주고 계셔서 신자들이 그 불시험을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믿음과 순종과 주님만을 선택하는 그 온전한 선택 가운데서 그들이 영광스러운 최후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돕는 일들을 계속해서 하시리라는 기대를 우리가 갖게 되는 거죠. 어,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짐에 어, 우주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우주적 변화는 진짜 우리가 경험한 적이 없는 경험하는 것이 이제 정말 최후의 마지막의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우주적 변화가 일어나는 것, 그때에 이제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 강한 자들과 모든 종들과 자유인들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게 됩니다. 어, 이 우주적 변화로 말미암은 재앙 그리고 심판에서 피하려고 합니다. 어, 산들과 굴들과 바위 틈에 숨어서 이 재앙과 심판을 피하려고 해요. 그런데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것들이 주님의 그 재앙과 심판에서 가려줄 수가 없습니다. 어, 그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을 때 누가 능히 서리요. 이 말은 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겠지만 계속해서 반복되게 될 거예요. 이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을 때 누가 능히 서리요 라고 하는 것이 반복되는 게 몇 번 반복되는지 우리가 확인해 보면 어, 이 지금 일곱 가지의 재앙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어, 동일한 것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해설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어, 아무리 큰 임금들과 왕족들과 힘 있는 자라 할지라도 주님의 재앙에서 가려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어, 믿는 신자들은 누가 가려주시는가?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 재앙과 심판에서 가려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함께 첫 번째 일곱 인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우리가 쭉 정리를 해보면 결국 환난과 또 어려움들, 박해들, 그리고 고통받는 상황들은 피해갈 수 없는 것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교회가 그렇게 경험해 왔고 우리도 그렇게 마찬가지로 경험해 나갈 겁니다. 그때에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에서 벌어지는 이 아픔과 고통과 환난과 박해 가운데에서 타협함 없이 온전히 순수하게 주님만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은 타협된 어, 믿음으로 나아갈 것인가 하는 아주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 있게 되죠. 그때 타협함 없이 주님만을 온전히 선택했을 때, 그리고 어, 어떤 오염된 지식, 오염된 복음이 아니라 진짜 참된 주님의 이 사랑과 진리의 복음을 우리가 온전히 붙잡았을 때 결국에 그 마지막 최후의 재앙까지도 주님께서 제어하고 계시고 그 재앙 가운데서 우리를 가려주시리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든지 주님께서 우리의 아픔을 알고 계시고 그것들을 제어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안에서 위로를 얻으면서 그 모든 문제들 가운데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또 어, 새롭게 하실 날이 곧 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묵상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의 삶을 만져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주님께서 제공해 주시는 참된 위로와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는 이 어려움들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주님께서 이 모든 상황들과 환경들을 제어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굳게 붙잡으며 주님 앞에 타협함 없이 달려갈 때에 주님의 참된 위로가 우리를 살려주심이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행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